날씨가 추워지면 아침에 국물을 먹게 되죠. 학교 가는 아이들 아침에 간단하게 먹이고 싶은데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게 이 사골곰국 있잖아요. 너무 오래 끓이면 물이 너무 줄어드니까 잠깐 끓이고, 그리고 끓고 나면 두부를 넣어줘요. 그러면 아침에 간단하게 그리고 음, 영양가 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물을 붓고 국물을 붓고 끓기를 기다렸다가 끓기 시작하면 두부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밥에 말아서 간단한 아침 식사로 먹을 수 있어요. 자, 끓기 시작합니다. 그럼 이제 두부를 넣어요. 조심해서, 뜨거우니까. 야, 왜 안 나오냐? 자, 으치치치. 그리고 다시 끓기 시작하면 썰어둔 파를 넣어주면 끝이에요. 간단한 아침 식사.